청결은 물리적인 개념입니다. 청결은 헬라어로 카타로스라고 하는데 당시 유대교의 정결 예식에 주로 사용된 용어로 도덕적, 종교적, 의식적인 정결을 의미했습니다. 그러나 본문에서는 인간의 모든 사고와 행위의 원천인 마음을 탐욕과 두 마음에서 해방시키고 정결케 하는 근본적이고 내적인 청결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면 마음이 좀 답답했었는데 속이 뻥 뚫릴 때 우리가 카타르시스를 느꼈다고 말합니다. 청결, 카타로스가 바로 여기서 유래되었습니다. 그런데 청결이라는 말이 또 구약 성경에서는 정결이라는 말과 같은 뜻으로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물리적 개념의 청결의 의미가 예수님 시대에는 어떻게 이해됐고 또 그 시대의 사회적 통념은 어떠했는지를 통해서 예수님이 강조하시는 청결의 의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8절의 말씀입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오늘 본문에서 강조하는 것은 마음의 청결입니다. 예수님이 강조하고자 했던 청결은 겉이 청결한 것도 중요하지만 마음의 청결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 당시 배경을 보면 대표적인 분파가 바리새파, 사두개파, 그리고 그 바리새파와 같은 아류인 서기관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유난히 청결 문제에 대해서 무슨 신경쇠약증에 걸린 사람들처럼 예민했습니다. 그들은 들고 날 때 손발을 씻는 것을 아주 철저하게 실천했습니다. 따라서 그들이 신앙의 핵심을 청결의식과 나그네 환대법이라고 해도 틀리지 않습니다. 문제는 이들의 정결의식에 대한 진정한 의미를 알지 못하고 씻는 일에만 매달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자 벌떼처럼 일어나 시비를 걸어온 것입니다. 그것은 씻었다 안 씻었다가 중요한 관심사가 아니고 그 씻어야 되는 청결이 무슨 의미인지 그 속뜻을 몰랐다는 말입니다. 그런 그들을 향해 예수님은 그들의 비틀려진 그 반쪽짜리 청결 의식을 보시고 그들을 질타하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23장 25절에서 26절의 말씀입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게 하는도다. 눈먼 바리새인이여, 너는 먼저 안을 깨끗이 하라. 그리하면 겉도 깨끗하리라. 겉으로는 사람에게 옳게 보이려고 청결한 척했지만 안으로는 의식과 불법이 가득하다고 하십니다.
이것은 청결히 한다고 하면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표면적이고 가시적인 율법적 청결을 빗댄 말씀입니다. 실제로 잔과 대접을 깨끗이 하는 이유는 음식을 깨끗하게 담기 위함입니다. 따라서 그릇의 안팎을 모두 깨끗이 해야 되지만 우선적으로 깨끗이 해야 할 부분은 그릇의 안쪽입니다. 그런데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그릇 안을 탐욕과 방탕으로 채웠습니다. 정작 중요한 것은 속 마음인데 겉으로는 거룩하고 깨끗한 척하면서 속 마음은 탐욕과 방탕으로 채워졌던 것입니다. 탐욕은 헬라어로 하르파게인데 강탈, 약탈, 도둑질을 뜻합니다. 야고보서 4장 7절에서 8절의 말씀입니다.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여기 청결의 반대 개념을 두 마음을 품은 자들이라고 합니다. 두 마음을 품는 것은 마음이 깨끗하지 못한 것입니다. 즉 청결이란 한 마음을 품어야 된다는 말입니다. 예를 들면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신 뒤에 제자들을 배에 태워서 먼저 바다를 건너가게 하셨는데 제자들이 풍랑을 만나서 죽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풍랑이 이는 바다 위를 걸어서 다가오십니다. 그때 제자들이 귀신이라고 소리쳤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나니 두려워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 말을 들은 베드로가 정말 주님이시면 나를 명하여 물 위로 걸어오라고 하소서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예수님을 향하여 물 위를 걸었습니다. 그러다가 물속으로 빠져들어갔습니다. 성경은 예수님을 바라보며 갈 때에는 안 빠졌는데 바람을 보고 무서워하다가 빠져갔다고 말합니다. 베드로의 시선이 둘로 나누어졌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건지셨고 예수님과 함께 베드로는 배에 오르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베드로는 또 물 위를 걸었습니다. 여기에 아주 비수 같은 메시지가 하나 감춰져 있습니다. 처음에 걸어갈 때에는 풍랑을 보다가 빠져갔는데 두 번째는 베드로가 주님만 의지한 것입니다. 우리도 위기를 만나면 자기도 모르게 주님 도와주세요라는 말이 터져 나옵니다. 그런데 가끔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런 사지로 몰아넣을 때가 있습니다. 주님만 바라보도록 훈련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두 마음을 품지 않는다는 것은 나를 구원하실 이는 주님밖에 없다는 고백이고, 이런 마음의 상태를 가리켜서 청결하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청결한 것은 물리적인 개념을 뛰어넘어 마음이 둘로 갈라지지 않는 삶의 태도를 말하는 것이고, 오직 천지를 지으신 주님만이 나의 구원이 되시고 나의 도움이 되신다는 그 마음의 상태를 가리켜 청결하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시편에 보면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라고 노래하는 시인의 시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산마다 산당을 차려놓고 우상숭배에 빠졌습니다. 그래서 시인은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하고 생각해 보니 그 산에 차려진 우상숭배 단지가 나의 도움이 아니라 오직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로부터 온다는 것을 깨닫고 감사하며 고백하는 노래입니다. 이 시대의 우상이 무엇입니까? 돈, 권력, 힘, 세상의 부귀영화, 그런 것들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시인은 반전의 고백을 토해냅니다. 산 곳곳에 빼곡히 세워져 있는 그런 허망한 신들이 나의 도움이 아니라 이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만이 나의 도움이시라는 고백입니다. 시편 24편 2절에서 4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그 틀을 바다 위에 세우시며 강물 위에 건설하셨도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여호와의 산과 거룩한 곳은 시적인 표현상 달리했을 뿐이지 같은 뜻입니다. 마태복음 5장 8절에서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라고 했는데 그 조건이 마음의 청결입니다. 시편 24편도 같은 고백입니다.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야 성소에 들어갈 수 있게 되고 그 성소에 들어가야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그 성소에 들어갈 자는 손이 깨끗하며 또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라야 된다고 말합니다. 이어지는 5절에도 보면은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는다고 합니다. 이 의가 다른 말로는 복입니다. 그러니까 의는 내가 스스로 의로워지려고 노력해서 의롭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지는 복이 의이고 이 의가 복이라는 말입니다. 계속 시편 6절을 보면 이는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그 자체가 이미 복을 받았다는 말입니다. 히브리서 10장 19절로 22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롭고 살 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시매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하나님의 산에 오를 자, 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자는 내가 거룩한 행위로 삶을 살아내서 그 조건과 그 자격으로 들어간다는 말이 아닙니다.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다고 말합니다. 이 말은 예수님이 땅에 오셔서 제물이 되어주시고 흘리신 보혈의 피를 우리 마음에 뿌려주셔서 우리가 성소에 들어갈 자격이 생겼다는 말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온전한 믿음을 가진 청결한 자가 되는 길입니다. 그리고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도 내 믿음이 한 90% 되었는데 아직 100%가 안 됐다는 개념의 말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우리는 온전한 믿음을 가진 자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22절에 보면은 온전한 믿음이라는 말에는 삼중적인 메시지가 들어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흘리신 보혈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믿음을 가졌습니다. 그 믿음이 천성에 이를 때까지 완성되려면 그 손이 깨끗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손은 우리의 삶과 행위를 설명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서론 부분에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겉만 청결하게 하는 그 이중적인 삶의 태도에서 신랄하게 비판하셨는데 그 이유가 그 속은 악하고 더러운 것들로 가득했기 때문이라고 한 것입니다. 이것을 이사야 선지자는 다음과 같이 고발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1장 14절에서 15절의 말씀입니다. 내 마음이 너희 월삭과 정한 절기를 싫어하나니 그것이 내게 무거운 짐이라. 내가 지기에 곤비하였느니라. 너희가 손을 펼 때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이사야 1장 11절부터 악한 행실을 버리며 행악을 그치고 선을 베풀며 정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론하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 말은 어느 민족보다도 열심히 제사를 드렸는데 그들의 행실이 변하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물론 헌금도 열심히 하고 예배도 꼬박꼬박 나오고 이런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데 성전 문을 떠나면 그 손에 피가 가득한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중적인 삶이고 두 마음을 품은 삶입니다. 그래서 기도해도 듣지 않겠다고 하십니다. 그러나 마음이 청결하고 복 있는 자들은 믿음과 삶의 일치가 나타납니다. 예수님의 피를 힘입어 이런 온전한 믿음의 행위가 일상의 삶에서 순종으로 사라지게 된다는 말입니다. 그런 자들의 마음이 청결한 자이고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2절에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장차 성도는 하나님을 새하늘과 새 땅에서 분명히 뵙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마음이 청결한 자들의 눈에는 이 세상 살 동안에도 곤고한 자들의 눈물 속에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일이 있을 것입니다. 요한복음 12장 44절에서 45절에 보면은 예수께서 외쳐 이르시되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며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라고도 하셨습니다. 그렇게 마음이 청결한 자들에게는 소자의 얼굴 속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보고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청결이란 손발을 씻는 것을 뛰어넘어 예수의 피를 힘입어 한 마음으로 주님을 믿을 때 하나님을 보게 되는 은혜가 임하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은혜가 오늘을 사는 여러분 모든 삶에 넘쳐나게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